아유, 남편 장학일 목사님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면 되지 왜 마누라까지 나와서 저렇게 나대나 이러실 것 같아가지고 저도요, 네, 내일 모레면 70이고 저도 이제 모든 은퇴를 다 마무리하면서 저도 한 여자로서 그래, 그동안 목회에 다 전념했으니까 이제 우리 남편 목사님하고 룰룰랄라 하면서 이제 여행이나 좀 다니고 그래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참 많았었어요. 그런데 4년 전 바로 8월달입니다. 꼭 4년 됐네요. 갑자기 제 TV라는 TV는 다 나오면서 장학일 목사의 해임, 배임, 횡령, 저는 들어보지도 못한 그런 엄청난 죄질을 저보다 나오면서요. 제가 너무너무 깜짝 놀라서 TV 보다가 그냥 졸도를 해버렸어요. 졸도를 하고 제가 눈 떠보니까 한양대학병원에 응급실에 와 있더라고요. 제가 정신이 나갔었어요. 울고 불고 막 그랬대요. 저는 기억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27살에 우리 신당동, 그야말로 그 이름 그대로 귀신 신자의 직강자입니다. 얼마나 많은 무당들, 귀신들이 점집, 술집 할 것 없이 굉장히 많은 곳에서 저는 사실 그런데 처음 와봐야 시집을 하게 시집을 하고 오지 뭐 도망을 오겠어요. 근데 저희 목사님이 늘 외치는 게 사회를 변화시키자, 마을을 변화시키자, 예수 마을 교회는 바로 마을이고 마을은 교회라는 설교를 계속하면서 그래 나는 이 마을에 한번 돌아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재능은 많은데 학교를 못 가는 애들이 너무 많았고요. 대학 못 가는 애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독거노인들 제일 많은 동네가 신당 5동입니다. 180명이에요 지금. 얼마나 많은 이런 아주 낙후된 곳에서 그래 나는 이 마을에, 나는 예수마을교회 사모이라기보다 나는 이 마을에 유관순이 한번 돼보고 싶다. 그런 마음을 우리 주님께서 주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우리 목사님이 1년 12달 부흥회 다니시잖아요. 세미나 많이 다니십니다. 그 돈을 전부 모아가고 저는 그 독거노인들을 위해서 일주일에 2번씩 반찬도 갖다 주고 또 빨래도 걷어다가 빨래도 해다 주고, 그래서 지금은 아주 멋있는 재가복지센터가 생겼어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 너무너무 재주는 많은데 여건이 안 돼. 그래서 내가 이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되나. 그래서 대안학교를 하나 세운 것이 바로 우리 서울실용음악 고등학교가 생겼습니다. 굉장히 큰 학교로 발전하고 지금은 세계적인 고등학교가 됐어요. 그리고 그 당시 20년 전에는 의료보험 이런 거 혜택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노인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서 우리 교인들을 훈련시켜가지고 침도 놓고 또 마사지도 해주고 교정도 하면서 아주 멋있는 해피방이라고 하는 그런 침술원도 하나 또 만들어놨어요. 그런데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밤 12시만 되면 그 엄마들이 저희 집에 데리고 올라오는 거예요. 교회 4층에 올라서 살았는데 아빠가 너무 많이 매질하고 술 먹고 그러니까 이 중고등학생들하고 저희는 거의 같이 생활을 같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몇 개를 만들다 보니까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설날에 세뱃돈을 다 받아가지고 와서 저한테 1,000만 원을 주더라고요. 이걸로 사모님 저희들을 위해서 상담소 하나 마련해 주세요. 그래서 지금 공감심리상담센터가 바로 15년 전에 이 아이들에 의해서 세워졌습니다. 참 잘했어요. 우리 마을이 바뀌면서 죄 없는 마을이 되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신당 5동이 1등을 했어요. 죄가 하나도 없는 마을. 그래서 상금이 많이 나왔는데 이 상금을 우리 교회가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동사무소에서 다 나눠서 갔더라고. 그래서 제가 열불나가지고 동사무소 찾아갔어요. 아니, 시작은 우리가 하고 우리 교인들이 헌신했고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헌신했는데 어떻게 우리 애들은 돈가스 하나 없어요? 제가 그랬더니 우리 청년들 다 모아가지고 돈가스 하나 사주더라고요. 거기까지 좋아요. 참 목회가 너무너무 행복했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나는 은퇴해야지. 그랬는데 웬일이에요. 4년 전에 107건의 고소 고발건이 생기면서 저희 집은 다 무너졌어요. 아이들까지 다 무너지고 한 20명이 시커먼 선글라스에 시커먼 옷에다가 광화문부터 시작해서 뭐 교육청, 권익위원회, 우리 동네 한 20명이 뭐 이 큰 팻말 같은 거를 이걸 들면서 장학일 목사의 횡령, 배임 뭐 이러면서 다니는 일. 너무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 목사님하고 저는요, 동네를 못 다니겠어. 너무 창피해서, 너무 부끄럽고 너무 수치스러워서. 아니, 이 동네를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헌신했는데 우리가 갑자기 도둑놈으로 몰리니 우리가 어떻게 눈 뜨고 나가겠어요. 새벽 4시 반 되면은 우리 목사님 차 타고 새벽기도 와갖고 밤 12시 되면 차 가지고 우리 집에 가고, 이런 날을 저희가 3년 반 동안을 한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모든 혐의가 다 벗겨졌어요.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이 생각나더라고요. 몇 년 전에 전광훈 목사님이 뭐 기독당이다 뭐다 한 거를 이렇게 신문에 나왔어요. 근데 우리 목사님이 그 옆에서 설교하는 게 나왔는데 사진에 찍혀가지고 기독교 신문에 쫙 나온 거예요. 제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우리 목사님하고 당신은 절대 정치하지 마. 하여튼 이 옆에 서 있는 거 사진 나오기만 해봐. 우리 그만 살자고. 이 정도로 하면서 전광훈 목사님하고 굉장히 친한 친구였었는데 그때부터 사실은 절교를 하게 됐어요. 오랜 시간 절교를 하면서 나중에는 저희가 너무 나라에 짓눌리고 힘들다 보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생각나더라고요. 얼마나 구치소에서 많이 힘드셨을까. 한번 찾아가 보자, 친구로서. 찾아보고 싶었는데 우리도요, 저녁 때 되면은 서로 식구들 얼굴 보는 거야. 어머, 살아있었네. 살아있었네. 왜? 너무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희가 혐의가 벗겨지면서 전광훈 목사님을 찾아갔더니 우리 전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장 목사 혼자 잘난 체하지 말고, 저는 똑똑히 기억해요. 혼자 잘난 체하지 말고 이거는 주사파 전교조 이 나라의 모든 위정자들에 의해서 이 학교가 망가뜨리게 하는 거야. 근데 정신이 번쩍 난 거야. 저희는 혐의가 다 벗겨질 때까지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기다렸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거는 전교조라는 단어를 저는 그때 처음 알았고요. 주사파 저 처음 들어봤어요. 저는 이런 거 너무 몰랐어요. 왜? 또 이런 거 정치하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민족사관고등학교 폐교되지, 외국어고등학교 폐교되지, 서울미술고등학교 폐교시키려고 그러지, 설립자 죽었지, 행정실장 죽었지, 너무 많은 교육계에 있는 미션스쿨 학교들이 거의 다 밟아놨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 저도 쉬고 싶어요. 저도 놀고 싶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 목사님이 대전에 부흥회를 가셔갖고 그래도 와서 한자리에 앉아서 기도라도 해야지 왔다가 저 목사님이 야, 남편 안 왔으면 너는 서야지. 그래서 제가 저 목사님한테 지은 죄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많은 학교들 폐기됐어요. 지금도 폐기시키려고요. 얼마나 밟아대는지 몰라요. 제가 저번 주일날 마포경찰서 가서 제가 수사를 받는데 그 수사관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왜 이렇게 학교를 없애려고 그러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수사관한테 그랬어요. 아직도 우리 수사관님 모르세요? 우리 학교뿐만 아니에요. 지금 얼마나 많은 전국의 중고등학교들이 다 없어지고, 여러분들 3년 전에 교회에서 하고 있는 유치원들 거의 다 반납한 거 여러분 아세요?
여러분들 모르실 거예요. 조사하면 몰라요. 저도 몰랐으니까요. 교회에서 하고 있는 유치원들 다 내놨어요. 행정 주체를 희한하게 꼬아가지고요. 할 수 없게 만들어서 전부 다 반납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회복지하잖아요. 제가 복지합니다. 어르신들 봉양하고자 했는데 지금 박원순 시장 돌아가셨지만 그때 박원순 시장 처음 되면서 전국에 있는 서울에 있는 모든 재가복지센터장들 다 모이라고 그랬어요. 갔었어요. 갔었는데 가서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노인들이 행복하게 살려면은 사회주의로 가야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그거라도 괜찮아요. 그분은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는 뒤늦게 깨달았어요. 뒤늦게 깨달았어요. 이러면서 저는 아, 살려야 되겠다. 우리 교육계 살려야 되겠다. 복지 많이 내놨습니다. 왜 그래요? 자본주의를 인정하지 않아요. 지금 시대는요. 왜 특별하게 갖고 있냐는 거죠. 공통으로 다 받자는 거죠. 공통으로. 여러분들 저도 고등학교 이사장으로 있었지만은 여러분들 아이들에게 동성애를 지금 이거 큰일 납니다. 동성애. 우리 청소년들 질풍노도의 시기라 그래요. 청소년들은. 왜? 길도 몰라. 무조건 달려. 거기에 동성애에 대해서 수술하는 걸 가르치고. 여러분들 다른 데들 다 수술해요. 이렇게 보면 호기심이 많다 보면요. 근데 뭐 어떻게 되겠어요? 이 나라는 완전히 가정 다 파탄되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재가복지, 학교, 이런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린 것이 결국은 이 공산화되고자 하는 이들의 속셈을 저는 뒤늦게 알고, 아, 나라도 나가서 전해야지, 전해야지, 그런 마음으로 제가 왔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말씀을 저번 장학일 목사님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장학일 목사님. 지금 보시다시피 많은 목사님들.